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음, 티비 드라마에 그런 말씀이 한번 나왔죠. 질문이 틀렸어. 그러니까 다 그건 뭔 얘기냐면 그렇게 물어보시지 마시고요. 성공을 하고 싶다라는 맥락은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가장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 자체들이 전부 다 실패의 두려움은 지금 안 가지고 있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 실패의 부분, 요걸 수정 보완하셔야 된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어쩌면 의식과 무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요 의식적인 행동을 하고 무의식적인 자기의 어떤 행동을 여기에 우리가 전생이라고 볼 수도 있고, 요것이 또 자기가 어쨌든 만들어 놓은 보이지 않는 업식의 작용, 카르마의 작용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뭐냐면 이 무의식이라는 자체는 본인이 만들어 놓은 습관의 한 형태라 보시면 됩니다. 내가 이때까지 의식적으로 어떤 거를 지배적으로 꾹 누르고 오셨어. 나의 어떤 습관을. 그런데 어느 시점이 되어서 나도 모르게 부지불식간 사람이 왜 술이 만취가 되면은 자기가 이십 년 전에 잊어버렸던 전화번호가 생각이 나서 애인한테 전화하는 사람도 있고, 이십 년 전에 자기가 뜯어 고쳤다고 생각했던 자기의 나쁜 습관을 불러일으켜서 그 습관 행동이 그대로 주먹질이 나오기도 하고, 자기가 이상한 짓을 할 때가 있거든요. 이걸 무조건 내가 어떤 카르마의 법칙으로 업식의 법칙으로 온다라고 규정지어서 이걸 무의식으로 밀고 가면 굉장히 이거는 곤란하지 않겠나 보거든요. 그거는 자기가 누르고 누르고 눌러버린 자기의 습관의 한 형태거든요. 우리가 습관도 하나하나 고쳐나가야 되는 부분들이 아닌가 이래 보거든요. 그게 결과적으로는 조금 조금씩 깎아서 얘를 없애버려야 되는 거지 얘를 무작위로 덮어놓을 수는 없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고쳐야 되는 거는 의식적으로, 의식적으로 나는 성공한다는 다 지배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러나 내가 실패할 수 있다라는 이 요인, 여기에 대한 이 무의식에 대해서는 무방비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그냥 무의식적으로 들고 왔네 이런 얘기를 하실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어디에 가서 물건을 들고 왔으면, 무의식적으로 들고 왔으면 전생에 내가 도둑놈이라는 얘기입니까? 아니면은 뭐 내가 어디 뭐 이렇게 손 도백이 있었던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오셔서 나한테 무의식적으로 가져오신 것일까? 이거는 내가 무의식으로 가져왔다라는 거는 내가 이때까지 눌러놓았던 것이 무심결에 지금 치고 올라오는 하나의 행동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리고 살아라 하는 얘기를 하시죠. 그거가 똑같이 성공의 어떤 갈래, 여기를 가시자 그러시면 본인한테 있는 무의식적인 식, 습관부터 저는 고쳐라 이러시거든요. 이 습관 하나가 고쳐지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이 아이가 새끼를 치고 이 아이가 결과적으로 또 손주를 만들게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 스스로가 저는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렇습니다. 과거에게 먹이를 주지 마라. 이게 좋은 생각 이번 달에 나오는 아마 얘기였던 것 같은데, 나 자신의 과거에게 우리가 무의식적인 나 자신 과거에게 끊임없이 매달려서 그 애한테 먹이를 주면 어느 날 생각하지 못했던 과거 하나가 또 튀어나와서 이것도 고쳐야 되고, 어느 날 생각하지 못했던 무의식이 전생의 업장이 또 튀어나 또 고쳐야 되고, 그러면 삼생전에 지은 죄 또 튀어나와야 되고, 우리 이 짓 하다가 한평생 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의식이란 이 존재 자체는 뭐냐 하면 나의 정말 하나의 내가 만들어낸 의식 없이 정말 생각 없이 저질러 놓은 하나의 무의식이라는 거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찾아 들어간다고 뭘 찾아 들어간다라는 이 자체는 본인들이 과거에게 먹이를 주는 행동과 똑같다. 그러면 우리는 미래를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우리의 앞으로의 성공은 보장할 수 없다라고 보시는 게 지금 저, 저는 신에서 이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